아니, 너 약간 프리하게 다니는 스타일이야, 기훈아, 너도?
아, 형님, 근데 서울에서는 후량이 먹혀요, 진짜로.
아, 그래?
저는 근데 형님, 저 한번 찍어주시면, 저는 근데 패션은 괜찮아요, 진짜. 예? 예, 맞아요.
아니, 형님. 이렇게, 원래 이렇게 다녀요, 기훈이? 아니, 이게 개소름, 크록스가 개소름이었어요. <laughs> 이거, 그래도 엣지는 꼽았네.
예. 이게 또 일진룩의 완성입니다.
아, 진짜?
형님 패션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청자 여러분들.
나는 힙합 느낌.
아니, 진짜 내가 보기에 중학생 귀엽다.
약간 이런.
그 교복 바지 입고 왔다, 진짜. 아니, 이거 교복 아니에요?
아, 그거야.
바지. 뭐예요, 형님?
깔끔함의 상징. 이런 거 여성분들이 녹아요, 진짜.
아, 진짜 형님?
깔끔함의 상징.
안 녹을 것 같은데, 여자들.
<laughs> 아니, 근데 우리 뭐하지, 이제?
예? 일단 카카오 프렌즈 가죠, 형님.
뭐하지? 아, 오케이.
네.
카카오 프렌드 <coughs> 들어갈 수 있나요? 거기?
좀 귀여운 거, 여자들 귀여운 거 좋아하잖아요, 형님. 그래서 카카오 프렌즈에서.
진리님 선물 사야겠다.
아니, 왜 체카인 말고 진리님 거 사요, 형님?
누가 축하하는 거 사야지. <laughs> 반 결정됐잖아.
<laughs> 아니, 언제 결정됐어요, 형님?
아, 아까 그 매니저로 딱 들어오는 순간 그린라이트 보낸 거야, 너한테.
아니면 그걸로 합시다, 오늘. 딱 그 물건 뽑기로 해가지고, 저희가 카카오 프렌즈에서 물건 딱 두 개 사서, 여자들이 뽑는 거 딱 대로.
아! 아, 콜, 콜, 콜. 오케이. 아, 근데 너 자본주의로 밀어붙일 거잖아.
뭘 자본주.
제일 비싼 거 살 거잖아.
아, 아닙니다, 형님.
자본주의로 밀어붙이려고 하잖아.
아, 저 그런 스타일 아니에요, 형님.
아, 그래?
저 탐방날 별풍선 11개씩밖에 안 쏩니다.
아, 그건 인정. 나도 한 개씩 있어.
예. 전 여자한테 좀 사주면 버릇된다는 주의. 예.
아, 상남자네. 나는 그냥 오지게 물어.
<laughs> 버팔로. 우리 카카오 프렌즈 어디였지?
좀, 여기 <laughs> 좀 갔었어야 됐던 것 같은데?
근데 형님 감기 걸렸어요?
어?
감기 걸렸어요, 형님?
아, 조금.
아, 좀 이거 풀어드릴까요, 형님?
이거, 아니, 이거 소리 나서. 내비. <coughs> 내비만 끄면 될 것 같은데.
아, 존나 춥네. 너무 일찍 온 것 같기도 하고.
나는, 너가 이렇게 왔길래 나는 이 정도가 맞나 보고 하고 나도 이렇게 입고 왔는데, 오지게 춥네.
아, 존나 추운데 잠바를 입었어야 될 것 같은데?
진짜 춥네.
도파 사자고요? 아, 도파는 이제 겨울 다 지나가서 좀 돈 아깝지 않나?
지금 사면 아깝죠.
3만원짜리 있으면 살게요. 예.
지금 사면 아깝죠.
근데 카카오 프렌즈 어디 있지?
저기.
아가씨, 여기 혹시 카카오 프렌즈가 어디 있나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강남에서는 법칙이 있어요, 형님.
<laughs>
모르면 바로 물어봐라. 예, 진짜로.
아가씨.
몇 번은 말 계속 할게요, 형님들. 예. 아니, 대구는 원래 다 갔을게요. 예. 이모, 예?
오시다가 그냥 가시는데.
이모 뭐 나도 주려고 하나. 뭐 저희 몰골 보고 바로 가네요, 그냥. 예.
아, 근데 나 이러고 강남 길 몰랐어요, 여러분.
<laughs> 이러고 강남을 줄 몰랐어요, 이러고.
아, 저기. 형님 진짜 멋있습니다. 예. 안경 끼면 티 잘 안 나는데?
약간 검은색이어서 선글라스처럼 보였는데, 아, 빨간색으로 다 칠해가지고.
아니, 선글라스로 보였다고요, 형님?
<laughs> 아까 검은색이었거든, 아까.
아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기강이 형님 계시네요.
아, 예. 아, 근데 BJ분들 진짜 많다, 여기.
예.
여기 아니야? 여기.
일로 뒤로 뒷구녕 있을걸요, 형님. 저기. 아니, 나 뒷구녕 없나? 아, 저기.
여기 있다!
예, 뒷구녕 저기 있네요, 형님.
여기 바로 있다.
예.
와, 엄청나게 크네, 여기. 엄청나게 크네요, 여기.
형님, 아니, 제 선글라스 드릴까요? 이거 진짜 개간지요, 형님.
아니.
젠틀몬스터, 진짜. 26만짜리, 진짜.
오.
그 개가 물어 뜯었어요. 그래서 좀 이렇게 헉었어요. 어디로 들어가는 거야? 알로 들어가는 건가?
존나 멋있다.
예?
존나 멋있다. 인정?
그냥 저팔계인데요, 이거.
<laughs> 무슨 소리야?
아니, 그냥 저팔계인데? 일로 들어가도 되나? 직원 출입구라는데?
직원 출입.
아, 돌아서 가야 되나?
저기로 가자.
아, 너무 추운데 빨리 가죠, 형님. 아, 저로 갈까? 아, 다미는 형님 저 너무 있어요?
난 넘을 수 있는데 카메라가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돌아가야겠다. <laughs>
아, 존나 춥노.
너 진짜 날씨 진짜 춥다.
아, 잠바 입고 나올 거야. 자망에 살까요, 형님?
아! 너무 비싸, 근데 진짜.
저런 데 쌀 것 같은데? 돈발 일단 가격 한번 볼게요, 좀 이따가. 예.
독바가 뭐야, 근데?
형님, 아니, 형님 서울 사람이라고 했죠?
아니.
형님 어디 사람이에요?
전라도.
아,
<laughs> 아, 왜?
전라도 사람이구나. 그 뭐지? 도빠! 도빠를 왜 모르지? 잠바예요, 형님, 잠바. 예.
아, 잠바.
예. 아이, 추워.
아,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안 먹는다. 오빠가 잠바예요? 좀, 전라도 사람이라니까.
아니요.
많이 없다.
아니요. 형님 너무 서울 사람 같이 생겼는데 전라도 사람이길래. 또 색소폰. 라인 귀엽다, 인정? 여자들 이런 거 진짜 미친다니까요, 형님.
오케이, 인정. 와. 지렸다리.
이건 뭐지? 오, 이건 뭐야? 이거 베개인가? 이런 거 비싸겠죠, 님? 요새 라이언 뭐 티셔츠 나왔다는데 티셔츠 갑자기 커플로 하게 맞출래요, 얘.
아! 헐.
우리 티셔츠는 어디 있나요? 티셔츠요. 2층에요.
아. 이 친구 있구나.
쓰리바도 있는데. 오, 귀엽다. 라이언이 인기가 제일 많다니까.
라이언이 인기 많네, 진짜.
저도 저기서 사진 찍어드릴까요?
라이언이. 아니.
예?
아니.
귀여울 것 같은데.
<laughs>
그 티셔츠는 어디 있나요?
티셔츠 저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남자 것도 있나요?
네, 공룡 있는 것 같아요.
아, 공룡.
다 있구나, 여기는. 인정?
<laughs> 다 있네, 여기. 아, 여기 있네. 모자 하나 살까? 모자는 얼마씩 하지? 오, 귀엽네.
아, 모자는 괜찮네.
얼마지? 오, 29,900원 괜찮네.
3만원.
오.
출연료로 사줘.
예? 아, 이거 사세요. 아니, 이거 라이언 사실래요, 형님?
아니야.
이거 귀엽나?
나 이거.
개요?
인정?
인정?
이거를 이렇게 쓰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야? 귀엽다, 인정?
뒤로는 쓰는데, 좀 나이 먹은 사람들이 뒤로 쓰면 여자들 극혐이에요, 이거 진짜.
아, 근데 나는 아직 뭐.
뭐, 왜 이렇게 귀여운데?
어? 인정? 이거 사야겠다, 그러면.
인정? 오케이.
맞지?
오케이. 제가 샤이니 모자 사드릴게요.
아니, 우리 그거 하자.
뭐예요, 이게?
카드 뽑기 하자.
아, 콜.
솔직히 정당당당하게.
그럼 싹 다 골라서 카드 뽑기 할래요, 형님?
어?
티도 고르고.
아, 그래? 가자, 그럼.
그럼 선물 2개까지.
오케이, 오케이.
인정? 오케이. 카드 뽑기 갈게요. 아니면 좀 이런 거 티셔츠 싼 건 없나? 면티? 이 사이즈 105 이런 거 안 나오나?
아니, 근데 그냥 우리 것만 비싼 거 사고 저기 뭐야, 반지 같은 거 사자. 그냥 캐릭터 반지.
체크하나 담배 피는 거. 그 담배 케이스 그런 거.
아, 딱 좋지. 그 제일 실용적인 거 아니야, 그런 게. 맞죠?
삼촌, 저기요. 이거 남자 사이즈도 있어요? 이거요.
남자 사이즈요?
105에서 110?
105, 110.
105 있어요?
아니, 저희 다 프리 사이즈라서 이게
아, 이게 프리 사이즈예요?
프리 사이즈.
애기 옷이에요?
아니요, 성인 사이즈.
아, 입어봐도 되나요?
네, 입어보셔도 돼요.
여자 것 같은데?
아, 옷. 이게 프리 사이즈라고? 좀 큰 것 같기도 하고. 어디서 입어볼 수 있나요? 그럼 이거 그냥 빼서 입을까요?
피팅도 안에. 네, 안에 입으시면.
그럼 저 한번 입어볼게요.
오케이.
예.
입고 와. 내가 찍고 있을게. 아니, 근데 형님. 절대 안 맞을 것 같은데. 절대 안 맞을 것 같은데요? 찢어질 것 같은데?
아, 이거 뭐 맞네. 이거지.
아, 여기 옷 맞네, 되게.
아, 이거 다 6장이네. 아, 이거 개스카네.
계속.
저 갈아입을게요.
오케이.
네, 김영아입니다.
지금 피팅룸이 내부 공사로 인해서 사용을 못해서 지금 네, 안에 공사하고 있다고 해요.
그럼 어떡하요? 그러면 복도에서 갈아입어도 되나요?
아, 그럼 뭐,
네?
이 구석에서 그냥 갈아입어도 되나요?
아, 네네, 상관없어요.
아니, 근데 지금 구석에서 원래 안 갈아입으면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냥 허겁지겁 끄덕이시고 가는데.
오늘도 카카오 프렌즈와 함께 즐거우셨나요? 잠시 후 10시에 스토어 영업시간이 마감됩니다. 카카오 프렌즈와 함께 오늘 하루 기분 좋게 마무리하세요.
와, 근데,
감사합니다.
안 보이지 않아요? 형님들?
아니, 맞는 것 같은데?
지금 안 오! 잠깐만, 잠깐만.
어때요, 형님? 오, 좋은데?
오!
어때요, 형님? 와, 진짜 땡죽 같노?
좀 섹시하다.
사람들 반응 어때요, 형님?
어?
사람들 반응.
진짜 섹시하대.
이거 보고 뭐라 하더라? 나스랑티라 하는가? 뭐라 하는데, 이거?
나스랑, 아니, 근데, 약간 래시가드 같은데?
제가
<laughs> 약간 래시가드 느낌 나는데?
진짜 사래요, 형님?
딱 너 거래.
봅시다. 형님, 뭐, 어떤가요? 사라고요? 좀 작은 것 같기도 하고. 이거는 몇 장이지? 이게 몇 장이에요?
이거?
응.
5장.
아, 개식하네. 이거 사면 솔직히 맨투맨 장난이죠?
아, 근데 너무 비싸다.
맞죠?
게스카네가 비싸다는 거지?
네, 시카네. 시카네. 네, 그러니까 뭐라 해야 씩씩하네, 이런 느낌?
아, 아, 개식하네.
무섭네, 이런 느낌. 아, 5장이면 좀 그런데.
비싸다. 근데 모자는 살만한데 맞죠, 형님들? 모자는 3만원인데. 캐릭터 그려져서 요즘 유행이라 비싸네, 이게.
형님, 아, 맨투맨 살 겁니까?
어?
말 겁니까? 어떻게 하실 겁니까?
아, 저거?
네.
아, 저거, 살만하지, 저거.
할만하다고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네.
개숙해. <laughs> 너무 개숙한.
<laughs> 뭐라고요?
아, 너무 개숙하네.
계속하라고요?
아, 근데 모자랑 그것만 사자.
모자랑?
모자랑 선물, 인정? 계속해. 모자랑 선물만 사는 거 맞죠, 형님들? 그게 너무 비싸잖아, 이거.
모자랑 하시면 되겠네. 오케이. 모자 선물.
형님 뭐 살 겁니까? 이거, 형님 모자는 예.
나야, 이거.
장바구니 같은 거 없나?
강아지. 강아지.
아, 비싸다.
아, 10시 마감? 여기 10시 마감이라는데 지금 몇 시죠? 9시 47분? 13분?
아, 빨리, 빨리 골라야 되네.
어, 선물 고르자.
아, 좀 딱 있네.
와, <laughs> 진짜. 제일 싸 보이는 거 그냥. 이거?
아니면, 아, 와, 이거 괜찮네. 이거 인정?
이거 이쁘다. 이거는.
제일 싼 게 뭐지?
<laughs> 아, 제일 싼 거만 봐.
아, 이거 괜찮네.
난 이거.
예?
이거 좀 귀엽다. 진짜로.
이거 말이야.
이거 뭐지 근데?
아.
얼굴 챙인형?
와, 이거 몇 장이야? 와, 이거, 작은 거 한 장인데요? 5,000원.
이거, 괜찮긴 한데.
와, 이거 봉 이런 거요.
오.
와, 이거 괜찮은데요?
오!
누가? 팔찌.
와! 근데 이거 이쁘다, 진짜.
나 레이어에서 깨야겠네.
오!
어때요, 형님?
느낌 있어.
느낌 있어요?
어.
없는 것 같은데. 느낌 있어요?
느낌 있어, 진짜.
선물 이걸로 할까요, 형님? 이거 4개?
콜, 콜, 인정.
인정? 끝!
아! 근데 다른 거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왜요, 형님? 딴 거 사야 되나? 칫솔? 아, 혹시 모르니까.
칫솔을 왜 사? 칫솔을 왜 사?
와, 근데 카카오톡에서 다 나오네. 사지 말라고요? 아, 이게 제가 드릴게요. 아, 커플 고르려면 다른 거 사야 되네.
그러니까.
형님은 다른 거 고르십시오. 그럼 저도 이거 2개 고를게요. 저희 2개 고를게요. 쿠션 사주라고 하는데, 왜요? 빼빼로 살려고 하면 돈 없습니다, 진짜로. 예.
와, 근데 막 클렌징 폼이랑 막 그런 것도 다 있네.
이건 뭐야? CDI가.
어? <laughs> 밴드야, 밴드.
아, 밴드예요, 형님?
밴드야, 패션 밴드.
아, 패배.
슬리퍼도 있고.
아니, 슬리퍼로 괜찮은 것 같은데요, 형님?
아!
왜, 형님?
난 이거, 인정?
이게 뭔데?
립밤.
와, 키스할 생각나네.
아, 아니야, 아니야. 입술이 겨울 될수록 촉촉하니까 립밤 인정?
10분 전이라고? 빨리 골라야 될 것 같은데요? 아, 형님 이거 사십시오.
이거.
네.
이거 사야겠다. 이거 인정?
형님 큰 그림 그리는 거죠?
아니야.
아니에요?
<laughs> 이거랑 밴드.
응? 무슨 용도로 쓸 건데요?
아니요, 다칠 수도 있으니까.
왜요? 아니, 그런 쪽이에요?
아니, 그분이 다칠 수도 있으니까. 겨울이라 이길래.
치카이 누나랑 맞짱 뜨려고요?
존나 웃기네.
오케이, 그럼 이렇게 갈게요, 형님들. 예, 이렇게 갈게요. 모자랑.
모자.
쓰고 있는데. 결제 어디서 해야 되지? 결제는 어디서 하나요? 아, 예.
양쪽에서. 카드 뽑기 가자.
오케이, 오케이.
진짜?
인정.
카드 가져왔지?
당연하죠.
제품 샘플이라서.
가져왔죠. 예.
예.
이것도 샘플인가요?
네, 그건 샘플 아니에요.
아니, 샘플 아니에요?
저도 샀어요, 여기.
오케이. 이 크리스마스 카드예요?
<laughs>
아, 이게 뭐예요, 형님들? 이쪽 크리스마스 카드인 것 같은데.
카드 뽑기에서 걸린 사람 결제되는 걸로 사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계산하면 되나요?
여기서 계산하시면.
아, 저기요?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와, 라인 슬리퍼 귀엽네, 이런 거.
그럼 계산이요?
예.
네.
여기요.
이거까지.
이거까지요.
모자들이랑.
총 얼만가요?
봉투 필요하세요?
봉투, 예, 봉다리 주세요.
100원 추가되세요.
네.
네.
입으신 옷 귀엽네. 입으신 옷도 파는 거예요? 아, 직원용이에요?
케이지 없는 상품들 교환 환불 안 되세요.
네.
네.
하시면 78,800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와, 습하네, 가격. 이거 두 개 중에 골라주세요.
아, 그래요? 어쩔 수가 없네, 그러면.
아니, 결제되는 카드 아니에요?
아니요. 왜?
사인해주세요.
아, 여기서 안 받나 봐.
예? 아니, 잠시만요.
가맹점이 아닌가 보네.
이거.
아, 이거 해외 전용인가?
아니, 유학파예요?
아니, 근데 너 부동산이지?
예?
너 이거 뭔지 몰라?
그 뭔데요?
홈플러스 카드.
홈플러스 카드는 결제 안 되는 건가? 이거 영수증 버려주세요.
게이드?
저거 안 되는 거예요?
몰라, 이거.
아니, 포인트 적립카드예요? 아, 형님 쓰레기국이에요? 와, 지성으로 패했네.
아, 쓰레기국이라니.
예?
쓰레기국이라니.
아, 지성으로 패했어요, 형님들.
모자 줄까?
네, 바로 쓰죠, 형님, 저희. 귀엽게. 이거 어떻게 뛰는 거지?
여기 있네.
여기 나중에 여자친구랑 모아야겠다.
아, 사귄 지 얼마나 됐어?
2년요, 형님.
와. 행복? <laughs> 아니, 행복하냐고.
행복이라고. 아니, 원래 행복하지, 뭐, 묻나?
아, 진짜?
결혼도 아니고.
아니, 물어보는 거지.
오, 잘 샀네, 이거.
어? 이거 좋다. 이거 좋다.
갑시다, 이거. 나도 내가 산 거 어디 갔지? 제가 듣게요, 이거.
여기 있어.
저희 형하고도 주섬주섬 좀 찐따 같은데, 오늘 좀. 어? 어디로 내려가야 되지?
여기.
근데 잠바, 좀 이따 저, 옷집 가서 잠바 가격도 한번 볼래요, 잠바 가격? 와, 몇 킬로 똑똑하네.
근데 강남 너무 습하다.
아, 강남 쓱하네요.
개습하다.
예.
개습하네.
78,800원 나왔거든요?
어?
주시면 안 되죠?
한 시간 하면 다 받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laughs> 뭐라고요? 형님 별풍선 많이 받아요?
아니, 너 많이 받잖아.
아, 저는 많이 받을 때 많이 받는데, 못 받을 때 많이 못 받아요, 형님.
아,
예. 그래서 그거 보라고요? 아, 습하네. 좀 무식하다, 좀 이런 뜻이에요, 형님. 식한 게, 가격 깡패네, 뭐 좀 이런 느낌?
습하다. 아, 맞아.
하고 좀 이렇게, 좀 강호동 지나간다.
맞아요.
와, 저 형 개식하다, 이런 느낌? 뭔지 알겠죠, 형님?
오케이.
단어,
필이 오네.
우동 하나 빨자고요? 아, 근데 일단 지금, 아, 담 피면, 아, 혹시, 빼빼로게 말 똥냄새 날 수도 있으니까 좀 더 검하게 사 먹어야겠다.
아,
그래요, 형님. 아, 저 샘플 향수 같아서 좀 뿌릴걸. 인정?
인정.
그래도 여자들이 향기 약하다 하던데?
근데 난 담배 안 펴서 상관없는데. 어?
응.
똥냄새 난다.
아, 저 빨래 했으니까 그렇죠, 형님.
오.
모자 귀엽네.
아, 난 똥냄새.
어?
<laughs> 나 이거.
그 냄새나요. 아저씨 냄새.
아, 이거 3개월 만에 꺼냈는데.
3개월 만에 꺼냈다고요, 형님?
이거 잘 안 입어가지고.
절로 저 잠바 가격 한번 볼래요, 형님?
오케이.
앞에 나와 있는 거, 가격 좀 안 습한 거.
오케이.
인정?
인정.
강남 재밌다. 그러면 약행만 하러 나왔었는데. 와, 형님. 이런 게 요새 먹히는 계획이에요.
와!
볼케. 그냥 써보십시오.
우리 실수했다.
와, 이거 가격 개식하네. 존나 싸네.
와, 우리 실수했다, 우리.
6배 뛰겠네.
아, 근데 이거 쓰면 바로 K님인데. 죄송합니다.
마이너케요, 봅시다, 형님.
어? 더킹 류준열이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더킹 류준을 마지막에 뒤지잖아요.
<laughs> 나도 그냥 오늘 가버릴 것 같아.
잘 어울리네, 생각보다.
아, 근데 엄청 싸다, 모자가. 맞죠?
나도 한번 써볼까?
써봐, 써봐. 내가 찍어줄게.
저는 근데 쓰레백 아니면 잘 안 어울리더라고요, 형님.
어?
왜?
와!
어떤데?
영화에도 보던 사람 같은데?
영화에서 보는 사람이요? 사람 반응 어떻습니까?
오, 존나 멋있다, 근데.
존나 멋있다고요? 저 셀카로 저 얼굴 한번 보면 안 됩니까, 형님?
어.
아니, 아, 죄송합니다. 나 궁금한 얘기해요, 형님들. 와, 뭔데? 여기 오빠는 파나?
네?
아, 점퍼요. 얼마 정도 하나요?
가격이 달라가지고.
아, 여기 메이크인가요? 진짜예요?
정신 잘.
아, 방송 잘 보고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공짜로 주는 건 뭐 없죠?
방송 보신다고?
네,
오.
제가 이렇게 카메라 들게요.
잠바 없는데, 근데?
형님, 이런 데서 쇼핑한 적 있어요?
아, 나는 근데, 옷을 잘 안 사.
네. 그럼 뭘 사서 사요, 형님?
어?
뭘 사서 뭘 자주 사요? 형님, 취미가 뭔데요? 스타?
역캠 탐방.
아니, 돗바 없는데? 와, 블루종 이런 9,800원인데, 형님, 이거?
오,
와, 이거 개싸, 9,800원 개싼 거 아닌가?
진짜 개꿀이다, 이거는.
개꿀 인정? 이거 9,800원이라는데?
그죠?
9,800원.
근데 여기 너,
형님 집 패션에 잘 어울릴까요?
아, 그니까 내가 너무 지금 힙합퍼라서, 진짜.
형님, 이거 보십시오. 그리고 이거 좀 힙합쟁이 블루종이 싶은데?
아, 이거?
저기요. 이거 사이즈 좀 보여주세요. 이거 형님 사이즈 몇입니까?
105인가요, 105?
아, 이거 free size.
예?
Free size. 이거 근데 맞으실 건데?
아, 진짜요? 이거 사이즈가 몇 정도인데요?
100에서 105 정도.
어, 입어봐도 돼요, 그럼?
네, 입어보셔도 돼요.
신발로 존나 먹었다.
아, 근데 원래 이런 디자인이야.
우리 뚱뚱해요, 형님, 발이? 볼이 존나 큰데? 무섭노.
남자 다 크면 좋지. 아, 지금 이거, 여기서 이게, 아니, 두꺼운 티라서.
주섬. 어, 괜찮은데?
인정?
아니, 저 9,800원이면 존나 해지 아니에요? 여기 강남이요. 근데, 좀 브라자 같은데요, 형님? 좀 작은데? 아니, 좀 작은데?
아, 이거 안 되겠다.
아니, 사장님, 아, 저기요. 안에 두꺼운 걸 입었을 하나? 이거 진짜 사이즈 맞는 거예요?
아, 근데 아니, 이게 엄청 두꺼워, 근데 이게.
이 사이즈 맞는 건가요?
아니, 안에 뭘 입으셔.
그쵸.
네네.
어쩔 수가 없네.
코디를 해달라는데.
타이트하게 입으실 만한.
아, 안 돼요.
이거 여자들이 좋아하나요? 저희 여자만 들어가거든요.
아니, 남녀 유니섹스.
예?
예?
유니섹스.
유니섹스요?
<laughs> 아니, 예. 아니, 뭐.
뭔가 좀 각인데요, 형님?
유니섹스가 뭐야? 처음 들어본 단어잖아. 유니섹스?
아, 근데 잘 모르겠는데 나쁜 뜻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와, 근데 진짜 이거 가격이 존나 좋네. 9,800원.
그러니까 싸다, 이게.
형님 살까? 살 빼서 입으면 만들란가? 아, 남녀공용이라고. 아. 여자들이 좋아하는지 모르는데. 형님 바지 좀 바꿔라는데요?
아! 제일 댄디한 건데요? 아, 진짜로. 슬랙스.
댄디.
형님, 슬랙스 잘 모르세요, 형님들? <laughs> 슬랙스.
그 슬랙스예요?
슬랙스.
귀엽기도.
제일 댄디한 거야, 이게.
형님 트레이닝복으로 사라는데요? 아, 근데 솔직히 오늘 솔직히 잘 될지 안 될지도 모르고.
아.
인정?
형님,
둘 중에 한 명은 치카의 누나예요.
오늘 1시간 반, 2시간 예상합니다. <laughs> 대충 입을게요.
K형 모자 있네. 이게 K 모자네요. K. 이거 K 모자지. 형님 좀 써볼까요?
<laughs>
뭐? 등산쟁인데?
아, 이런 거 아니야?
네?
개인님 약간 미키 이런 거 아니야?
아, K형 이런 스타일 아닌데?
여심 자극 아니야? 남캠용 아니야, 그게?
이 남캠용인가?
여심 자극.
용력이라고요? 아, 씨. 그럼 저희 그냥 뭐, 쇼핑 여기까지 할까요, 형님? 몇 시지? 와, 이제 10시 1분이네. 아, 1시간 남았네. 오줌 마렵다. 아, 형님, 제가 드리겠습니다.
아니, 이런 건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 이런.
근데 형님, 그 안에 그거 왜 안 떼요, 형님?
아!
이거 종이.
이거 떼면 안 돼.
예?
스냅백은 유지해야 돼서 떼면 안 되죠, 형님들, 이거.
아니, 뭐 옛날 유에라스 뭐 스티커 안 떼고 그런 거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야?
그거는 쓰레기인데요, 형님?
이게 쓰레기라고?
예.
아니, 이거야, 이거 각이 유지되는 거 아니야?
아, 인정이에요?
봐봐!
아, 떼면 안 되는 거예요? 나는 처음부터 없던데? 뭐야?
인정? 와, 나 겁나 강남 사람 같았다, 방금. 인정받았어.
아, 떼면 안 돼요?
아, 센스 있으시네. 끼운이방 형님들이 코드가 맞네, 나랑.
내가 이상한 건가? 그럼 이제부터 말 걸기 하죠. 여기. 강남 미녀 인터뷰 인정?
아, 오케이.
제가 먼저 해볼게요, 형님.